어쩌다 마주친사연.
뭐해?
뒹굴고 있지. 너는?
나도 뒹굴고 있어.
신혼 초인데?
오빠가 시댁에 내려갔거든.
왜?
시어머니가 적적하다고 하셔서.
아무리 적적하셔도 그렇지 신혼 초인 부부를 갈라놓으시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버님도 안 계시고 오빠가 결혼 전까지 어머니랑 함께 살았잖아.
그래서 황금 같은 주말에 남편 없이 홀로 외로움에 치를 떠는 거야?
<laughs> 치를 떨기는 무슨.
흥, 언제부터 그랬는데?
오빠가 시댁 내려간 거?
어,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너무했네.
좀 그렇지. 신혼여행지에서 올라오자마자 시어머니한테 들렸는데 어머니가 많이 외로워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허락했다고?
어,
그 덕에 너는 외롭고?
그렇지 뭐.
네 남편 일도 늦게 끝난다고 하지 않았어?
얼굴 못 보고 잠들 때도 많아.
강아지라도 키워보지 그래.
강아지?
너 강아지 좋아하잖아.
아, 좋아하지.
강아지 키우다 보면 외로움 따윈 잊을 거야.
오빠랑 얘기 좀 해봐야겠다. 어머니는 좀 어떠셔?
엄마야 뭐 내가 옆에 있으면 잠도 잘 주무시고 잘 드시고 그러시지.
다행이네.
너는 뭐 하고 있었어?
친구랑 톡으로 수다 떨었지.
잘했네.
오빠, 우리 강아지 키울까?
왜? 웬 강아지?
오빠 맨날 늦게 오고 주말에는 어머님 댁에 가느라 얼굴도 못 보고.
수진아, 우리 결혼하면 곧장 애 갖기로 했잖아.
왜?
아, 그래서 너도 회사 그만둔 거고.
어, 그랬지.
애 생기면 키우던 강아지는 어떡할 건데?
아,
강아지는 나중에 애 다 크면 그때 키우자. 알았지?
알았어.
그럼 쉬어.
어, 휴. 애 생길 일도 없을 것 같아서 키우자고 한 건데.
오빠, 왜 안 들어와?
가고 있어.
우리 꿀이 당 떨어져서 축 처졌단 말이야. 덩달아 나도 축 처지고.
아, 그랬어? 우리 미나도 간식 사갖고 갈까?
나 다이어트 중이야.
어이, 뺄 살이 어디 있다고 다이어트야.
어디 끼는? 옆구리살, 팔뚝살.
그게 무슨 살이라고. 그 정도는 다 있지.
언니도 있어?
아, 언니?
오빠 와이프.
이, 있지. 아, 근데 갑자기 왜 아내 얘기는 꺼내?
아니, 난 또 오빠가 나 몰래 언니랑 대화하려고 안 들어오나 싶었지.
무슨 소리야. 꿀이 간식 사러 시내까지 나간 거 알면서. 강아지 간식은 아무 데서나 안 팔잖아.
그치? 그런 거지?
그럼 난 너밖에 없는 거 알면서.
알지. 나도 오빠밖에 없고.
알면 앞으로 아내 얘기 꺼내지 마.
알았어.
수진아,
왜? 무슨 일 있어?
오빠가 말이야.
네 남편이 왜?
아무래도
설마 바람?
아니 무슨 결혼하자마자 바람을 펴.
아직 확실진 않는데.
음, 심증은 있는데 물증은 없다 이거구나.
어.
심증은 왜 생긴 건데?
점점 더 늦고 어머님 집에 다녀오면 개털을 묻혀와서.
개털?
어.
시어머니가 개 키우셔?
아니.
아,
처음에는 어디서 묻었나 보다 했는데
그런데?
이젠 묻은 정도라고 하기에는
가을 다가온다고 털갈이 시작한 건가?
그런가 봐.
심증이 있으면 물증을 찾아야지.
어떻게? 오빠, 어디야?
어디긴 엄마 집이지.
아, 어머니 집에서 개를 키우나 보지?
뭐?
아니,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
그, 그게 무슨 뜻이야?
오빠가 요즘 자꾸 개털을 묻혀와서 해본 소리였어.
아, 아 이, 이, 이 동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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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가 마, 많아가지고.
그래? 뭐 그런 거면 뭐.
아, 너, 넌 어딘데?
어디긴 집이야.
그, 그, 그래? 아, 그럼 자, 자, 잘 자. 내, 내일 봐.
알았어.
뭐지? 뭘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당장 올라가야지.
오빠, 왜 이렇게 늦어? 꿀이 당 떨어졌다니까.
미안. 오빠 올라가는 중이야.
올라가? 어딜?
서울.
갑자기? 왜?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야?
아직 안 생겼는데 생길 것 같아서.
그게 무슨 소리야?
오, 오빠가 나중에 연락할게.
뭐야? 설마 걸린 거야?
아, 어디야?
어디긴?
어? 집에 아무도 없는데?
집이야?
어.
벌써 올라온 거야? 왜?
아, 왜는? 너 보고 싶어서 올라왔지.
그러셨어요? 갑자기?
<laughs> 아까 톡하니까 갑자기 보고 싶더라. <laughs>
뭐 찔리는 게 있어서 올라온 건 아니고?
찌, 찔려? 뭐가?
개털에.
개털?
개털에 온몸이 찔려 찌릿찌릿하지 않나 싶어서. 아닌가? 다른 거에 찔려서 찌릿찌릿했나?
아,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솔직히 말해.
뭘?
그게 누구네게야?
개? 무슨 개?
다 봤어. 개 끌고 나와서 산책시키는 모습.
너, 너 설마 나, 나 미, 미행한 거야?
오빠랑 개는 죽어라 뛰고 그 뒤에 어떤 젊은 여자애는 천천히 걷더라. 숨차는 게 싫은지.
어,
그래서 피곤했구나. 주말에 어머님 핑계대고 내려가서 그 여자네 개 산책시키느라 헥헥대고 그 여자랑 뒹구느라 헥헥대고 진짜 개새끼가 따로 없네.
야, 야, 너 무슨 말을 그렇게 싼티나게 하냐?
싼티? 싼티라. <laughs> 그래서 오빠는 고급스러워서 결혼하자마자 보란듯이 바람을 핀 거야? 그것도 어머니 핑계대고?
어,
그 여자는 어떻게 만났어? 그 어린애를?
어리지 않아.
이십 대 중반이 어리지 않아?
음.
허, 남자들의 로망은 이십 대 중반이라더니 그 로망 잘 채워줄 여자를 잘도 찾았네.
왜 꿀 먹은 벙어리가 됐어? 강아지 이름이 꿀이던데? 설마 그 강아지를 먹은 거야?
야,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내가 개를 왜 먹냐? 그렇게 이쁜 개를.
허, 이뻐? 내가 개 키우고 싶다고 할 때는 애 가져야 돼서 안 된다고 하더니 그 여자는 오빠 애 안 가져도 되니 키워도 됐나 보지?
수진아, 네가 화낸 건 이해하는데.
이해? 내 심정을 이해한다고? 개 키우기 싫다는 남편이 바람핀 여자네 집 개 키워주면서 물고 빠는 걸 이해해? 그 개털을 온몸에 묻혀오는 걸 이해해?
미안. 아, 내가 조심성이 없...
뭐? 조심성이 없어서 개털 묻혀온 거? 그걸 미안하다는 거야?
어쩔 수가 없었어.
뭐라고?
아, 사랑은 교통사고라잖아.
어, 나 참 아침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대사를 여기서 보네?
결혼 전에 힘들어서 바에 갔는데
갔는데 아리따운 아가씨가 눈에 들어왔어?
떨쳐버릴 수가 없었어.
그 여자애가 그렇게 좋았으면 나랑 결혼하지 말았어야지.
아, 어떻게 그래? 청첩장도 다 돌렸는데.
야! 그게 변명이냐? 그딴 걸 변명이라고. 너, 너 진짜 개만도 못한 놈이야. 그냥 거기서 쭉 살아, 그 여자애랑.
아, 수진아, 한 번만 봐줘.
내일부터 회사 나갈 필요 없어.
뭐?
사내 게시판에 너랑 그 여자애랑 그 개 사진 다 올려놨어.
뭐, 뭐라고?
너 이제 개탈 됐다고 이놈아!
이, 이, 야! 김수진! 이까진 일로 나를 이렇게까지 몰아세워? 너 이렇게 무서운 애였어? 너무하잖아. 나 어떻게 먹고 살라고? 내가 그 회사 취직하려고 어떻게 살았는지 알면서 개털로 만들어? 아이씨, 개털이나 쓰다듬더니 진짜 개털 됐네, 이씨.